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현실과 환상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섬뜩한 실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한 남성이 부엌에서 물을 마시며 거울을 보고 있었습니다. 그 순간 거울 너머로 미묘하게 움직이는 그림자가 스쳤어요. 급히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. 설마 내가 미쳐가는 건가? 불안감이 엄습했죠. 더 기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 핸드폰을 보니 새벽 12시 47분이었는데 벽시계는 12시 15분에 멈춰 있었어요. 그런데 다시 핸드폰을 확인했을 때 화면 속 시간도 12시 15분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. 공포에 휩싸인 그는 거실 한가운데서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습니다. 누구야? 거기 있는 거지? 하지만 돌아온 건 차가운 정적뿐이었어요. 그때 가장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. 거울 속에 자신이 혼자 웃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? 현실 속 그는 전혀 웃고 있지 않았는데도 말이죠. 공포에 질린 채 거울을 잡자 거울 속 인물이 입을 움직이며 속삭였습니다. 넌 이미 알고 있잖아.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. 다음 장면은 깨끗한 흰색 병실이었어요. 주인공이 침대에 누워 있었고 의사가 조용히 물었습니다. 증상은 언제부터 시작됐다고 했죠? 한 달 전 교통사고 이후부터요. 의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. 뇌진탕으로 인한 환각과 시간 감각 왜곡 증상입니다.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점차 안정될 겁니다. 카메라가 천천히 멀어지며 병실의 벽시계를 비춥니다. 놀랍게도 그 시계는 여전히 12시 15분에 멈춰 있었어요. 그리고 마지막, 주인공의 의미심장한 속삭임이 울려 퍼집니다. 하지만 그때 거울 속 나는 분명히 웃고 있었는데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정말 모든 게 사고 후유증으로 인한 환각이었을까요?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전혀 다른 무엇이 있었던 걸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.